엄청 덩치가 컸고 그 아주머니가 갑자기 표정이 싹 바뀌면서 아씨 그러더니 야! 야! 이렇게 하면서 뒤에서 남자분이 소리 지르면서 쫓아오는 거예요. 가다가 이렇게 막 숨고 그렇게 했던 적이 있거든요. 안녕 배찌들. 오늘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친구 생일밥 사줄 겸 화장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볼 건데, 오늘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제가 실제로 겪었던 진짜 무서웠던 그리고 다시는 <laughs> 경험하고 싶지 않은 위험했던 썰 두 가지 풀면서 화장을 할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진짜 실제로 겪었던 일이고 실제로 이 일이 있은 후에 제 뒤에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기만 해도 되게 흠칫흠칫 놀라고 무서웠던 그런 어떻게 보면 트라우마 같은 기억이 있는 이야기 두 개입니다. 한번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가을이 왔잖아요. 그래서 약간 가을스럽게 메이크업이 바뀌기도 했고 new 메이크업 하면서 얘기할게요. 이거는 제가 새로 산 셀퓨전씨 비비인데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를 일단 1차로 발라줍니다. 이 비비가 되게 막 아주 하얗게 만들어주는 건 아닌데 되게 쫀쫀하고 피부의 속광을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이거 바른 날에는 되게 피부가 속에서부터 반딱반딱해요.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하자면, 때는 제가 고등학생 한 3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생 때도 미술 입시를 했기 때문에 미술학원을 매일 갔거든요. 학교를 한 1, 2교시까지만 하고 조퇴를 하고 <laughs> 미술학원에 갔었던 그런 학생이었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이제 조퇴를 하고 같이 미술하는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저희 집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 길이 되게 엄청 큰 사거리가 있는 길이었거든요. 학교 앞에 문화예술회관 같은 큰 건물이 있었고 거기를 가로지르는 가로수길 같은 길이 쭉 펼쳐져 있는 거리였어요. 그래서 이제 되게 사람도 많고 시간이 한 11시 정도 됐었지만 그래도 지나다니는 차도 많았고 걸어다니는 사람도 많진 않았지만 한 5명 정도는 거리에 있었고, 그래서 그냥 친구랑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걸어가는 중이었어요. 근데 도로 이쪽으로 차 한 대가 이렇게 끼익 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응? 뭐지? 하고 이제 친구랑 같이 이렇게 돌아봤죠. 근데 그 차 안에 아주머니 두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창문을 이렇게 쓱 내리면서 저기 학생, 여기 내비게이션이 안 눌려서 그러는데 내비게이션 한 번만 눌러줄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응? 이게 무슨 얘기지? 길을 알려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비게이션을 눌러달래요. 그래서 아, 저도 내비게이션 작동법 잘 몰라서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약간 얼버무렸어요. 근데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이 내비게이션만 그냥 터치가 안 돼서 그러는 거니까 이렇게 창문으로 이렇게 몸을 해서 이렇게 터치를 한 번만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 친구랑 뭐지? 뭐야? 어떻게 해줘야 되나? 하고 있었어요.
화장해. 와. 이것은 제가 원래 다른 파데를 쓰다가 최근에 바꾼 파데인데 이거 색깔이 진짜 예쁘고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사실 이 어바웃톤 파데랑 이 셀퓨전씨 BB 조합은 제가 최근에 샵을 다니면서 샵에서 실제로 썼던 그 조합인데 제가 이 조합이 너무 예뻐서 쌤한테 여쭤봤었거든요. 내돈내산한 제품입니다. 전 이거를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 해줍니다. 댓글에 많은 분들이 제 파운데이션 호수가 너무 밝다고 제 피부에 맞는 톤을 찾아보라고 말씀하셨는데 한번 여러 가지 도전해보겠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는 제 피부에 맞는 파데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23호인데 저한테 이렇게 좀 밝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몸보다 얼굴이 조금 더 밝은 편이긴 합니다. 저 진짜 까맣거든요. 가끔 촬영할 때나 이럴 때는 이제 몸 톤에 맞는 피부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러면 또 얼굴이 제 원래 피부톤보다 훨씬 더 어둡게 돼서 이게 참 찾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한번 여러 메이크업 스타일 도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이런 잡티들은 그냥 내버려두려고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이런 거 컨실러로 막 다 가리고 싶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내비를 작동하는 법도 모르고 제가 면허가 없기 때문에 그것도 고딩이었으니까 이제 차도 작동법도 모르고 하지만 어쨌든 그냥 이렇게 한번 터치만 해주면 된다는 그 아주머니의 말씀에 그냥 해줄까? 하면서 이렇게 창문 쪽으로 다가갔어요. 그 아주머니가 되게 쉽고 간단하게 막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냥 여기 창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 번만 손만 뻗으면 돼. 터치가 안 돼서 그러는 거야. 한 번만 손만 뻗어줘. 이런 식으로 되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래, 그럴까? 이렇게 하려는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또 그 아주머니의 인상이 막 무서워 보이거나 아니면은 막 꿍꿍이가 있을 것 같거나 그렇지 전혀 않았고 그냥 평범한, 진짜 평범한 한 50대 후반 정도 아주머니 두 분이셨어요. 그래서 저는 별로 의심은 없이 그냥 나도 모르는데 할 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창문에 다가가서 허리를 굽혔죠. 근데 친구가 거기서 하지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를 땡기면서 야, 가지마, 하지마 이렇게 딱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했더니 야, 뭔가 이상해, 하지마 이렇게 하면서 저를 약간 옷깃을 당기면서 야, 하지마, 하지마, 가자 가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럴까? 하고 저도 다시 떼서 아, 죄송한데 아, 저 이거 못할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뭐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둘러대고 모른 척 하면서 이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제 걸어갔어요. 근데 그렇게 실랑이를 나누고 있는 한 5분 정도 동안 저 멀리에서 남자분이 걸어오고 계셨어요. 근데 도로 그 길가에 사람도 몇 분 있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별다른 이상함을 느끼진 못했어요. 근데 하나 다른 점이라고는 그 남자분이 엄청 덩치가 컸고 진짜 보디빌더 아니면 경호원? 저는 경호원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검정색 올블랙으로 약간 구두까지 차려입은 그런 한 30대 남자분이 걸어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경호원이신가? 저런 분이 되게 동네에 있는 게 외치가 잘 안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무의식적으로만 생각했는데 그분이 이제 멀리서 이렇게 걸어오고 계셨죠. 근데 이제 그분이 오늘은 가을 메이크업이니까 음영을 좀 확실하게 넣어줄게요. 약간 세미 스모키 스타일? 그래서 그 남자분이 걸어오는 걸 보고 뭐 별 생각 없었는데 저도 이제 그 아주머니랑 그런 실랑이, 가벼운 실랑이를 마무리를 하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했는데 대화가 끝난 상황이었어요. 저도 뒤돌아서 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아주머니가 갑자기 표정이 싹 바뀌면서 아이씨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엄청 쎄함을 느꼈고 어쨌든 부탁을 했는데 제가 안 들어줬다고 약간 표정 싹 바뀌면서 아이씨 하니까 뭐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친구랑 가자 가자 해서 뒤돌아서 가고 있었어요. 그 아까 나 걸어오던 남자분 있죠? 그 남자분이 차랑 이렇게 차가 앞으로 슉 가더니 그 남자를 데리고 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어떤 위험한 상황이 됐을지는 뭐 확신하지는 못하지만 납치가 됐을지 사실 저를 태우고 갔을지 이런 거는 모르고 추측일 뿐이지만 뭔가 그럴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허리를 이렇게 해서 차에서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이렇게 넣으면 뒤에서 저를 확 민다든지 아니면 아주머니가 이렇게 저를 이렇게 한다든지 해서 저를 약간 밀어넣고 그 남자분이랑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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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데려갔던지 이런 건 저의 추측일 뿐이지만 아무튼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뒤돌아서 가자마자 저희 아빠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친구랑 같이 아빠 나 너무 방금 이런 일 있었다. 아빠 나 데리러 와달라 해서 아빠가 바로 달려왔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진짜 너무 무서웠고 아빠도 아 이거는 뭔가 보통 일은 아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여러분, 낯선 사람이 차 안에서 뭔가를 이렇게 도와달라고 한다거나 하면은 웬만하면 도와주지 마세요. 위험한 일들이 많고 진짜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뭔가 성인 남자분이 뭐 이렇게 무력으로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되게 인자하게 생기신 아주머니가 제가 도와주려고 하는 그 마음을 이용해서 뭔가 이렇게 만약에 범죄가 된다면 되게 좋지 않은 안타까움과 현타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이게 너무 무섭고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범죄 수법이 있나? 하고 네이버에 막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그때 좀 유행했던 그런 범죄 방식이고 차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그 방법이 있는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2차 충격이었답니다. 네.
이야기하랴 화장하랴 하니까 쉬운 일이 아니네요. 이거 되게 뭔가 멀티를 잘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전 사실 멀티가 잘 안 되거든요. 짠! 이제 섀도우. 이거는 페리페라 사연 있는 모브 컬러입니다. 이걸로 살짝 말린 장미 컬러인데 눈 윗두덩이에 살짝 포인트만 줄게요. 제가 말하는 이 첫 번째 이야기와 두 번째 이야기 중에 어떤 게 더 무서울지 저도 모르겠어요. 한번 우리 배찌들이 판단해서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이야기는 제가 겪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이야기고요. 진짜 너무너무 무서워서 이 이야기가 바로 제가 뒤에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막 흠칫흠칫 놀라게 된 그런 사건입니다. 제가 본가에 가려고 지하철역에서 이제 본가에 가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 길이 중국인 분들도 되게 많고 조금 칼부림 같은 것도 많이 일어났었고 사건 사고와 좀 매일매일 약간 싸움이 일어난 그런 어두운 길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 약간 단지라고 할까요? 역에서부터 저희 집까지 걸어가는 그 길이. 근데 이제 그 길을 어쩔 수 없이 당연히 지나가야 되는 길이라서 저는 최대한 큰 길로 이제 걸어가고 있었죠. 핸드폰을 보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는데 누가 갑자기 제 어깨를 탁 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딱 들어보니까 저희 아빠였어요. 그래서 아빠가 시연아, 너 그렇게 핸드폰 보고 다니면 안 돼. 위험해. 제가 아, 알겠어. 잠깐 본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스몰 토크를 했죠. 엄마 아빠랑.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집에서 이제 저녁 식사를 다 드시고 산책을 하려고 이제 집 앞을 산책 한 바퀴 하려고 나오셨던 거죠. 그때 딱 저를 만난 거고. 근데 아빠가 제 뒤를 보면서 근데 저 사람은 누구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딱 돌아보니까 한 요 정도? 1m 정도 떨어진 곳에 어떤 남자분이 계셨는데 30대 남자분? 그분이 저희 쪽을 쳐다보면서 그냥 뻔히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저랑 일행인 듯이. 제가 너무 놀래서 깜짝 놀래서 나 모르는 사람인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빠가 살짝 욱하셨던 거죠. 쟤는 누군데 저렇게 뒤에서 쫓아와가지고 옆에 서 있나 하면서 그분한테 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엄마랑 저랑 말렸어요. 왜냐면 그분을 이렇게 봤을 때 약간 어딘가 모를 진짜 무섭고 조금 쎄한 느낌이 있기도 있었고 그분의 손에 검정색 비닐봉지가 이렇게 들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위험하잖아요. 혹시나 어떤 흉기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엄마랑 저랑 이제 아빠를 계속 말렸죠. 블러셔 아까 섀도우 했던 똑같은 색상 써줄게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가족끼리 완전 비상이 된 거죠. 웬 뭐 막 시커먼 옷 입고 있는 남자가 제 뒤에 와가지고 이렇게 빤히 쳐다보고 한 손에는 검정 비닐봉지를 들고 저희가 상대하지 말고 빨리 가자 해서 엄마랑 저랑 아빠랑 집으로 원래 이제 이렇게 돌아서 같이 집에 가려고 했는데 그냥 집 쪽 말고 그냥 원래 가던 산책길로 가자 해서 그냥 집의 반대편으로 간 거죠. 가고 있는데 이제 엄마랑 저랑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 사람 진짜 누구지? 엄마 나 진짜 모르는 사람이야. 나 저 사람 처음 봐. 나 뭐야? 나 진짜 놀랬어. 이러면서 이제 엄마 아빠랑 그런 얘기들을 막 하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한 그래도 몇 분 걸었어요. 걷다가 이제 무심결에 아직 있나 하고 뒤를 딱 돌았는데 그 사람이 그 자리 그대로 그냥 저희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딱 빤히 서서. 진짜 오, 소름. 뭐 지금 생각해도 또 소름이 돋는데 그때가 이제 제가 너무 무서웠어가지고 길을 가면서 누가 제 뒤에 이렇게 서 있으면은 되게 불편함을 느끼고 앞으로 가졌으면 좋겠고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그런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이 일로 저희 이제 엄마 아빠도 완전 무섭죠. 완전 비상이죠, 비상. 누가 따라와가지고 만약에 그때 진짜 우연히 엄마 아빠를 안 만났으면? 그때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핸드폰 하다가 그 사람이 뭐 흉기를 들고 있었는지 뭔지 아무도 모르지만 만약에 혹시나 문제가 생겼다면 엄마 아빠를 안 만났다면 진짜 혹시 모를 상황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때 엄마 아빠도 지금까지도 그 얘기를 하면 와 진짜 그때는 진짜 무서웠다. 보통 놈이 아닌 것 같았어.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좀 많이 무서웠던 그런 에피소드가 또 하나가 있었답니다. 근데 그 길이 조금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길이긴 한가 봐요. 제가 짧게 또 그 길에서 일어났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마스카라는 So Natural Powder Forum Superfix Slim 마스카라. 이거 최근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엄청 이렇게 얇아가지고 마스카라 하기 엄청 편하더라고요. 지속력도 되게 오래가고. 그 길에서 어김없이 제가 집 쪽으로 걸어가는 길이었어요. 제 뒤에 어떤 남자분이 쫓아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도 더 빠르게 걸어갔죠. 그때는 핸드폰 안 보고 있었어요. 노래만 듣고 있었어요. 좀 빠르게 걸어가는데 그 사람도 똑같이 빠르게 걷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서워가지고 살짝 뛰었어요. 살짝 자연스럽게 이렇게 걷다가 신나서 뛰는 것처럼 일부러 그렇게 자연스럽게 뛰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뒤에 남자분이 야! 소리 지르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라서 그때부터 미친 듯이 전속력으로 뛰었어요. 그랬더니 야! 야! 이렇게 하면서 뒤에서 남자분이 소리 지르면서 쫓아오는 거예요. 진짜 미친 듯이 제가 진짜 달리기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닌데 그때 진짜 젖먹던 힘을 다해서 진짜 한 3, 40m 뛰었던 것 같아요. 미친 듯이 뛰고 쭉 가다 보면 코너가 있어요. 그래서 코너에 가자마자 진짜 미친 듯이 막 가다가 이렇게 막 숨고 그렇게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 길에서 진짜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답니다.
저희가 약간 모텔들 이런 옷들도 좀 많고 되게 어둡고 립은 항상 제가 쓰는 다이소 태그 멀티 contour 스틱 비바이 바닐라 sheer velvet veil tint amber 베이지 페리페라 닭맛도리. 약간 가을 맛이 났으면 좋겠기 때문에 닭맛도리 컬러. 그러면 이렇게 화장을 마무리하고 옷 입고 머리하고 올게요. 그 와중에 제가 데리고 온 식물 자랑 어제 데려왔어요. 얘는 식물계의 카리나, 운카리나라는 식물이고 엄청 초보자한테도 쉽다 그래서 데리고 왔고 여기 엄청 예쁜 꽃 핀대요. 그리고 얘는 자태양이라는 선인장인데 너무 귀엽죠? 1년에 2번 정도만 물을 줘도 된다고 해서 데리고 왔답니다. 행복하게 살아라. 안녕. 오늘 입을 룩. 짠! 오늘은 약간 이렇게 부시시한 헤어로 완성을 해봤고요. 짠! 이렇게 가을 느낌 나는 룩까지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완전 가을가을하죠? 요즘에 이런 블루랑 브라운 조합에 빠져가지고 좀 잘 애용하고 있어요. 제가 블루를 엄청 좋아하고 청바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가을 하면은 브라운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답니다. 그러면 친구 만나러 갔다 올게요. 안녕!